예, 안녕하세요. 아이티시스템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그 요즘에 또 이슈가 있죠. 그 육, 칠 세대 메인보드에 어, 팔 세대 씨피유를 장착시키는 이제 예전에 이제 개조 제원처럼 그게 지금 또 이슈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또 촬영해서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전에 어, 사실 이제 제가 저는 이거를 이 작업을 절대 도와드리지 않아요. 그 전화상으로 문의가 많이 왔었거든요, 사실. 좀 이제 씨피유의 어, 통전 처리와 절연 처리, 그 다음에 바이오스를 개조해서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많이 하셨는데, 사실 어, 이런 걸 개조를 전문으로 하는 또 업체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보증부터 시작해서 어떤 이제 실패를 하게 되면 어, 씨피유가 쇼트로 어떤 문제가 생긴다든지 메인보드가 쇼트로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또 배상해 줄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마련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개조를 실제적으로 돈을 받고 지원해 주려면. 근데 그런 이제 위험 부담 리스크 때문에 어, 저는 일단 해드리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거든요. 예, 이전에 이제 뭐 다른 데서 전화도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게 뭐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 올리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제조사에서 이렇게 개조를 한다는 자체는 불법이겠죠. 어떤 제품을 사서 어, 튜닝해서 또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당연히 이제 보증 기간에서 개조를 하게 되면 보증도 안 될 뿐더러 어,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뭐 전화가 많이 왔었는데 저희는 안 도와드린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근데 이분은 어, 또 아버님께서 직접 찾아오셨어요. 이게 학생이 중학생 같은데 이런 컴퓨터 쪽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가 봐요. 그래서 직접 이제 롬라이트기를 사서 어, 인터넷에 이제 자료 올라와 있죠. 이제 특정 메인보드들 어, CPU 팔 세대 CPU 이제 코드를 심어서 절연과 통전을 한 다음에 이제 이식하는 이런, 이런 이제 자료들이 많죠, 인터넷에. 예, 그걸 보고 따라 하다가 이제 실패를 한, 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적어서 또 보내주셨거든요. 예, 아버님 직접 이거 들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안 도와드린다고 차마 이렇게 말하기가 좀 그래서 한번 점검은 해드린다고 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학생하고 통화를 했거든요. 통화를 했는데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음, 처음에 이제 칠 세대 씨피유를 꽂고 이 메인보드를 구매를 했겠죠. 어, 테스트가 이상이 없었대요. 이상이 없었고 이제 바이오스를 개조한 거죠. 자기가 이제 인터넷상에서 이제 이 보드에 대한 이제 바이오스를 다운받고 팔 세대 코드를 집어넣은 거예요. 집어넣어서 어, 롬을 만들었겠죠. 만들어서 이제 이식하는 과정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뭐 바이오스 하는 건 제가 많이 보여드렸고, 여기 보면 얘도 지금 듀얼 바이오스거든요. 자, 이 메인보드는 어, 애즈락에서 나오는 제트 이칠공 Extreme 포라는 모델이에요. 이 모델이 개조 바이오스를 얹어서 어, 어느 정도 지원이 되는 것 같죠. 그래서 학생이 직접 알아보고 어, 우리 그 바이오스 그 롬 라이트기 저렴한 걸 팔죠. 유에스비로 돼서 집게까지 같이 해서 파는 게 있을 겁니다, 아마. 그걸 통해서 이제 롬 아이씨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 것 같습니다. 진행을 하다가 어 뭔가 이제 문제가 생겼겠죠. 진행하다가 문제가 생겼대요. 뭐 그 집게가 빠지면서 이탈되면서 문제가 생겼고, 그 이후에는 아예 전원조차, 대기 전원은 들어오지만 이제 전원조차 안 먹는 이제 그런 증상이라고 여기 적어서 보냈거든요. 일단은 그 바이오스 칩이 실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인식이 가능한 이제 모델들이 있어요. 모델들이 있고, 이제 롬 라이트기에 따라서 인식이 기록도 가능하고 뭐 읽기만 가능하고 쓰기가 안 된다든지 뭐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업체에서는 안전하게 칩을 드러내죠. 칩을 드러내서 칩이 정상적인 유무도 확인하고 이제 롬 라이트를 통해서 기록을 한 다음에 이제 실장을 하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어 집게형 이제 리드기를 꼽아서 이렇게 하다 보면 주변에 있는 이제 이런 저항들, 그 다음에 뭐 콘덴서류들, 이게 다 파손돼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게 이런 소자들이 하나가 날아가게 되면 참 찾기가 힘듭니다. 찾기도 힘들고 동일 값을 찾으려면 또 회로도가 없으니까 어, 동일 메인보드를 어떻게 구해서 소자를 드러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에 뭐가 붙어 있는지 그 값을 또 측정한 다음에 이제 폐보드에서 이제 부품을 추출해서 이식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안 만지시는 게 좋은데 <laughs> 꼭 이렇게 해보시려는 분들이 있죠. 해보시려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간혹 있고, 저희 쪽에 또 하시다가 뭐 요청을, 뭐 전화를 먼저 주셨으면 제가 안 된다고 했을 텐데 직접 오시, 오셔서 또 뭐 이렇게 아버님께 직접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일 차적으로 얘는 일단 바이오스를 드러내서 이제 학생이 개조한 롬을 일단 둘 다 이식을 할 거예요. 어, 프로그램 기록을 한 다음에 어, 메인보드가 정상 부팅이 되는지 이제 가동되는지부터 봐야 되겠죠. 하고 나면 이제 씨피유에 팔 세대 씨피유입니다. 얘는 메인보드는 육, 칠 세대를 지원하는 거고요. 팔 세대 어, 아이 세븐 팔칠공공이네요. 얘를 어, 절연하는 방법과 통전하는 방법, 뭐 방법은 어, CPU 소켓에서 해도 되고요. 이제 씨피유에서 이렇게 어, 캡톤 테이프라든지 우리 은박지 뭐 통전을 해도 됩니다. 예, soldering을 하면 안 되겠죠. 나중에 이제 씨피유를 다른 이제 정상적인 팔 세대 메인보드를 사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Soldering 처리는 하지 않을 거고요. 은박지로 이렇게 통전과 그 다음에 어, 캡톤 테이프로 절연 처리를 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학생이 자료도 이렇게 다 뽑아서 이렇게 또 갖다 줬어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해달라고. 이런 거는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자료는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대부분 업체들이 어, 뭐 자기 거 테스트 하려면 하겠지만은 뭐 어떤 비용을 받고 이렇게 하는 게 위험 부담이 좀 아무래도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잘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뭐 개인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잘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죠. 뭐 친구가 잘한다든지 하면 어, 그런 식으로 해서 네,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일 겁니다. 아마 롬부터 어, 학생이 보내준 요 칩을 둘 다 다 떼낸 다음에 프로그램을 하고 이제 CPU 절연과 통전 처리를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면 학생이 지금 본드를 발랐는지 이 칩을 인두기로 드러내려고 뭐 시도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떨어지죠. 이게 왜냐면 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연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인두기로는 좀 힘들어요. 어, 소켓들, 이 플라스틱류들 있죠. 얘들이 완전 딱 붙어 있어요. 이게 이제 조금 타격은 받을 텐데 은박지로 잘 감싸서 일단 바이오스부터 드러내는 작업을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바이오스에 본드 칠 같은 게 많이 돼 있어서 학생이 뭐 어떤 식으로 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나중에 어, 정리가 다 되고 나면 물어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요거는 어, 롬을 세척하는 거예요. 이전에 이제 본드도 마-, 학생이 많이 이렇게 묻혀놨고 플럭스가 많이 묻어 있으면 어, 롬 지그에서 접촉면이 안 좋아서 데이터 기록과 read하는데, 어, 인식하는데 문제가 돼요. 그래서 세척을 항상 깨끗하게 진행한 다음에 롬 라이트에 이식을 해서 프로그램을 해야 되거든요. 우선 학생이 그 롬을 개조한 롬이 정상적으로 어, 코드가 잘 들어갔는지 그것도 좀 의문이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그 정도까지는 뭐 자료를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찾아봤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롬은 일단 믿고 한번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기록해서 또 테스트 진행을 해봐야 되겠죠. 자, 롬을, 어, 학생이 제공한 롬을 다 제작해 왔어요. 우선은 학생이 롬을 코드를 잘, 어, 이식을 했다는 가정하에 이 롬을 가지고 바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뭐 이 정도까지, 어, 실전을 할 정도면 학생도 컴퓨터를 뭐 모르는 편은 아니겠죠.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자, 바이오스 soldering은 이제 끝났어요. 자, 우선 메인보드는 음, 개조 바이오스를 일단 다 입혔어요. 입혔고 복구를 다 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씨피유를 작업해 봐야 되겠죠. 자, 씨피유는 자, 이런 요거는 이제 뭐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CPU 어, 팔 세대 절연과 통전하는 방법 찾아보시면 다 나올 거예요. 학생도 이렇게 좀 준비를 했, 해서 줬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네 번째 좌측 두 개를 어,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쇼트를 시켜주는 거죠. 그러니까 pin, pin 쪽이 메인보드 핀이 쇼트가 되게끔. 그래서 네 번째 옆에 두 개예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은박지로 처리하면 되고, 이쪽 반대편은 이제 두 개 핀을 절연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소켓에서 핀이 닿았을 때 어, 통신이 안 돼야 되는 거죠. 지금에서 이제 어, 차단을 해야 하는 거죠. 신호 차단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통신이 안 되게끔. 그래서 어, 두 개, 여기 두 개 절연과, 아, 통전과 두 개 절연을 해야 돼요. 일단은 어, 저는 은박지로 일단 해드릴게요. 보통은 이제 은박지로 많이 하죠. 근데 은박지로 하는 게 또 이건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이 캡톤 테이프로 절연을 하고요. 이런 캡톤 테이프가 있어요. 이게 고열에 강하거든요. 열을, 열을 다 견딜 수 있는 이제 이런 캡톤 테이프가 있으면 좋고, 캡톤 테이프가 없으면은 이제 절연하는 방법은 그냥 어떤 적당한 스티커를 어, 잘 잘라서 작업을 하면 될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뭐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져드릴 수가 없죠. 이 은박지를 최대한 얇게 썰어야 돼요. 그러니까 썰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얇게. 이것도 좀 두껍게 쓸렸네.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이게 스티커 형식이라서 스티커형 은박지를 쓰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핀이 닿으면 여기가 쇼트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쇼트가 이루어지겠죠. 이렇게 이제 은박지는 음, 전기가 통하니까 이렇게 찍으면 네, 통하죠. 그리고 이제 절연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세 번째 핀이거든요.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어, 잘 붙으라고 지금 눌러주는 거예요. 이게 핀이 이제 밀리면 이 테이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다 된 거예요. 어, 여기 지금 이제 나와 있죠. 이렇게 학생이 자료를 다 줬죠. 뭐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어, 이 핀에서 네 번째 좌측 두 개를 쇼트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 핀에서 세 번째 절연과 여섯 번째 좌측 절연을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우선 씨피유까지 지금 통전과 절연 작업이 다 완료됐어요. 이거는 어, 수전점만 없으면 그냥 돋보기 정도 보시고 작업하셔도 될 겁니다. 우선 CPU 소켓에 한번 장착을 해서 테이프가 밀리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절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소켓에 해도 돼요. 소켓에 해도 되는데 어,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으니까 그래서 장착을 한번 했다가 다시 한번 떼볼게요. 장착했다가 다시 떼서 그대로 붙어 있어야 되겠죠. 자, 이상 없이 다 붙어 있어요. 다 붙어 있죠? 자, 이제 어, 씨피유를 장착을 하고요. 이제 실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네요. 자리를 좀 옮겨서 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씨피유는 팔 세대. 잘 보시려나 모르겠네요. 장착이 됐고요. 메인보드는 이제 육, 칠 세대를 지원하는 메인보드예요. 바이오스만 이상이 없게 잘 제작이 됐으면 아마 부팅이 잘 될, 될 거예요. 자, 우선 저 컴퓨터를 켜서 씨피유에 열이 올라오는지부터 봐야 돼요. 일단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씨피유에 열은 올라옵니다. 아, 부팅 되네요. 학생의 바이오스는 일단 제작을 잘 한 것 같아요. 네, 열이 올라오고 있어요. 쿨러를 좀 얹어서 뭐 이게 정상적으로 이제 뭐 씨피유를 테스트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는 학생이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어, 다 인식이 됐어요. 지금 아이 세븐 팔칠공공 삼 점 이가 다 올라왔죠. 메모리도 다 인식이 됐고요. 다음 부팅을 해서 저는 이제 CPU, 어, intel에서 제공하는 CPU 테스트 프로그램 한번 돌려볼 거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aging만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뭐 인식은 잘 됐네요. 그렇다는 말은 학생이 바이오스 개조는 잘 했다는 말이겠죠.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많은 내용을 적어놨어요. 뭐 여기는 개인정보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파일도 저한테 제공을 했고, 뭐 이렇게 좀 해달라고 이제 학생이 학교 갔으니까 아버님이 저한테 오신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업체에서 이런 작업을 따로 이렇게 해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사실상 이게 리스크라든지 뭐 위험 부담 없지 않아 있겠죠. 근데 저번에도 이제 아까 처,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다른 쪽에서도 이제 전화가 많이 왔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게, 이게 불법일 수도 있고 이런 영상이 올라갔을 때 어떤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안 해드린다고 이제 딱 잘라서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또 뭐 해외에 보니까 또 이렇게 해서 올린 영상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제가 해드린다는 말은 아닙니다. 이거 절대 제가 직접 뭐 온라인으로 택배를 받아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드릴 거고요. 어, 요거는 직접 내방을 하셨기 때문에 또 학생이고, 그래서 한번 해보려는 그런 의지 때문에 제가 도와드리는 영상이라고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근데 학생도 이제 바이오스를 잘 개조를 잘 한 것 같아요. 물론 뭐 인터넷에 자료를 여러 번 찾아보고 작업을 했겠지만 이제 롬을 기록하는 과정 그 작업을 이제 조금 힘들어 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피유는 이제 절연과 통전하는 방법이 사실 이제 개인이 조금 이제 손재주가 좀 없으면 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작업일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해서 지금 인식은 다 됐고요. 일단 부팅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일단 에러가 없이 작동이 잘 돼야 될 거예요. 에러가 있으면 뭐 이렇게 개조 하나만 하겠죠. 일단 윈도우 진입까지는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이렇게 개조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어 뭐 재미삼아 한번 해보시려면 해보시는 거지, 저는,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이게 뭐 백 퍼센트 어, 씨피유가 정상작동 할지도 모르고요. 또 뭐 보드마다 조금 틀릴 것이고 또 씨피유마다도 조금씩 아마 다를 거예요. 자, 그 부분은 이제 충분히 많이 해보신 분들 자료를 검토를 하셔서 뭐 따라 하시더라도 그렇게 해보셔야 될 것 같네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뭐 보고 또 따라 하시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따라 하셔서 뭐 실패를 하시고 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이 직접 모든 걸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뭐 인터넷 보면 자료가 많이 있죠. 우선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거 다 올라왔기 때문에 CPU 테스트부터 한번 해볼게요. 뭐 디테일한 테스트, 뭐 aging 테스트는 직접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어, 우선은 정보는 다 물고 올라왔어요. 물고 올라왔고, 네, CPU Z까지 지금 정상이죠. 커피레이크고 아이 세븐 팔칠공구 그리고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 메모리도 이제 듀얼, 뭐 다른 거는 다 물고 올라왔고, 이거 일단 간단하게 부하만 걸어볼게요. 코어도 정상적으로 육 코어 십이 스레드죠. 다 정상 작동해요. 온도도 자, 다 하죠. 우선은 intel 그 CPU 진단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여기도 정보는 다 물고 왔어요. 자, 테스트가 통과됐죠. 어, 이렇게 보면 우선 일단 씨피유가 어, 지가 해야 될 역할은 기본적인 건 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다 인식이 잘 됐고 이 보드에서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처리는 잘 한다는 소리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안정성 문제는 뭐 다른 프로그램 여러 프로그램 돌리면서 테스트를 해 보셔야 될 거예요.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뭐 간단한 거 하나 더 돌려볼까요? 네. 전체적인 하드웨어 검사하는 거. 자, 제가 봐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만 봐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학생이 직접 받아서 뭐 안정성 테스트라든지 이런 건 직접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큰 문제 없이 뭐 잘 될 것 같네요. 자, 통과가 됐죠. 기본적인 것까지 다 통과가 됐어요. 이제 이 이후에 이제 학생이 받아서 다른 걸 더 테스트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우선 뭐 정상 작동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학생도 많이 공부를 했겠죠. 자료를 여기저기 다 찾아보고, 어, 뭐 지인들이라든지 또는 인터넷으로 뭐 다 알아보고 이렇게 진행했던 것 같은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처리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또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을 제 쪽 보시고 제 쪽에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은 해드렸는데 저는 뭐 적극 뭐 이걸 권장한다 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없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또 이 똑같은 형식을 따라 하셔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뭐 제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도 없을 뿐더러, 이 영상을 지금 뭐 유튜브에 편집이 어, 시간이 되고 편집이 되면 한번 올려는 볼게요. 올려는 보는데 혹시나 뭐 제조사, 메인보드 제조사 또는 CPU intel 측에서 어떤 제재를 한다거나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소지가 있다면 영상은 바로 삭제 들어갈 거고요. 우선 뭐 이렇게 하니까 정상으로 잘 됩니다. 잘 되고, 뭐 손기술이 조금 있고 해보실 분들은 한번 뭐 이렇게 제가 영상을 보여드렸죠. 뭐 안 보여드려도 인터넷상에 보면 다 자료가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또 전화하셔서 뭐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하시면 저는 당연히 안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이분은 직접 또 찾아오셨고 또 저희 지역 이제 분이세요. 저희 울산, 같은 울산에 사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테스트를 해드렸는데 잘 되네요. 네, 잘 돼서 다행이고, 어, 요번 영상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되죠? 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